Here we go.
Invincible.
안녕하세요, 별과소리입니다. 제가 갑자기 이렇게 보트를 타게 됐어요. 어젯밤에 어제 그 보트 정출 행사를 급하게 왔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동호회 회원님들하고 대표님이 직접 이렇게 보트를 물에 띄워주셨어요. 그리고 정신없이 바람 따라 물 따라 노를 젓고 얼떨결에 이렇게 밤을 물 위에서 지새우게 되었습니다. 조금 부족한 부분이 많아요. 많이 준비를 좀 완벽하게 하지 못하고 나서 하는 시작을 해서 여러 가지 개선해야 될 부분도 많고 준비가 미흡한 점도 많이 있습니다. 처음이라서 너무 정신이 없었어요. 아는 것이 너무 없다 보니까 낚싯대도 거의 새벽이 다 돼서 폈고 낚시도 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너무 정신이 없어서. 보트 자체도 제가 물에 띄운 게 아니라서 다음 편부터는 설치 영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준비해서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는 상주입니다. 상주. 오늘 유보트의 날이라는 행사에 왔고요. 제가 원래 어제 저녁에는 저기 건너편에 있었어요. 저쪽에 보면 집터가 있는데, 물에 잠긴 집터가 하나 있는데, 그 집터 쪽에서 낚시를 하려고 저쪽에 떨궈 주셨어요, 저를. <laughs> 지금 제가 그 모터가 있긴 있는데 택배가 늦게 도착해서 설치를 못했습니다. 모터는 설치를 못해가지고 동호회 형님들께서 양쪽에서 저를 이렇게 매달아서 저를 여기 이렇게 멀리 떨궈 주셨는데, 수심이 너무 깊어가지고 제가 폴대를 미처 이렇게 여유분을 챙기지 못해서 정박을 못해서 바람에 이렇게 계속 쓸려 내려오다가 결국 이렇게 어쩔 수 없이 건너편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포인트는 이런 느낌입니다. 포인트는 이런 느낌이고요. 뭔가 살짝 부족한 것 같은데, 이게 지금 폴대가 없는 상태에서는 도저히 뒤로 갈 수가 없어서 새벽에 급한 대로 짧은 데 위주로, 제가 거의 장대를 많이 갖고 있어가지고 낚싯대도 지금 살짝 변화를 줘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장대 위주로 하는 이 노지낚시만 했어가지고 짧은 데가 없어서 어젯밤에 매우 난처 곤란했었습니다. 우선 저는 입질은 없었고요. 여기는 상주권에서 유명한 대물터여서 수심이 전체적으로 너무 깊어가지고 연안으로 가까이 가도 3m, 조금만 나오면 4m 이런 식이라 수심이 너무 깊네요. 떼짱하고 이런 수몰나무나 이런 나무들 보면 진짜 별로 안 깊을 것 같잖아요. 근데 엄청 깊어요. 너무 깊어가지고 엄두가 안 납니다. 엄두가 안 나. 전체적인 저수지 풍경은 이렇습니다. 분위기는 매우 좋아요. 매우 좋고요. 모델은 지금 유보트 레포츠에서 생산하는 H7 모델이에요. 재질은 하이파론으로 골랐고요. 너무 준비 없이 급하게 급하게 이렇게 결정한 보팅이다 보니까 굉장히 미흡한 부분이 많아요. 지금 받침틀도 제가 보시면 제가 단레저 제품 쓰고 있는데 이제는 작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왕 보트를 산 김에 받침틀도 지금 조금 바꿔줘야 될 것 같고, 보트 내부는 이렇습니다.
성인 제 키가 186인데 저 같은 사람 186에 제가 한 90kg 나가는데 저 같은 사람 두 명이 널찍하게 발 뻗고 누워도 자리가 남아요. 좀 팔을 조금 뻗어줘야 끝에서 끝이 달 정도의 길이고요. 짐도 많이 실리고 어제 보니까 이 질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따뜻했습니다. 아주 바람 한 점 안 들어오고 굉장히 따뜻했습니다. 밑에도 이 정도예요. 조금 너저분하지만 양해 좀 해주세요. 뭐요? 어제 너무 꿀잠 잤습니다. 고기가 한 마리 나와줬으면 좋겠긴 한데 저는 장비 욕심, 포인트에 대한 욕심 이런 거 굉장히 많거든요. 그동안에 정말 길이 없어서 못했던 포인트들, 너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아쉽게 대가 짧아서 못 던졌던 포인트들, 그런 포인트들 이제 하나씩 하나씩 한번 베껴봐야죠. <laughs> 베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씩.